랜덤 추첨. 하... 안녕하세요. 자, 반갑습니다. 인프라메이트 피피엠을 원래 어제 이제 결과 발표를 했어야 되는데, 어, 어제 제가 좀 일이 많았습니다. 그 또 용접 작업을 했는데, 이 아크 용접은 아니고 논가스 용접 했는데 좀 아다리가 걸렸나 눈이 많이 쓰려가지고 <laughs> 어제 일찍 그냥 잤고요. 아, 비싼 거니까 아, 요런 건 또 실시간으로 추첨하는 재미가 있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어, 이렇게 실시간으로 추첨하기로 해서 음, 오늘 실시간으로 바로 추첨할 겁니다. 일단 제가 밑작업은 해놨어요. 밑작업이 뭐냐면 댓글을 싹 긁어서 챗지피티에다가 중복 댓글 빼고 총 몇 명이 댓글 달았는지 이렇게 알려달라고 얘기를 해놨고, 그래서 지피티가 알려준 게 총 백오십삼 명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. 음, 그것도 좀 이왕이면 공정하게 다 보여드리면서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이제 요 내용을 보면은 잘 안 보이네요. 음, 이렇게 동일인이 중복 댓글 남겼을 경우도 한 명으로 계산하고요. 어, 나머지 제가 단 댓글은 제외하고 해서 총 백오십삼 명입니다, 지금. 그러면 이 중에서 랜덤 추첨기를 돌려가지고 어떤 분이 당첨됐는지 바로 즉석에서 까보는, 아, 그런 약간 야바오 같은. <laughs> 근데 이게 제가 휴대폰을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랜-, 랜덤 추첨기가 깔려 있었는데 없어졌나 봐요. 그래서 급하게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하나 다운을 받으려고 합니다. 음, 완전 이 지금 아예 새로 프로그램을 까는 겁니다. 랜덤 추첨기, 추첨, 추첨기 있네요. 룰렛, 룰렛 돌리기 말고 랜덤 추첨기, 랜덤 번호 숫자 생성기 아무거나 그냥 하나 깔겠습니다. 지금 이제 깔고 있고요. 음. 댓글을 꽤 많이 달아주셨네요. 아무래도 비싼 거니까 감사합니다. 자, 랜덤 넘버인데 이 최소수는 일, 최대수는 백오십삼으로 하겠습니다. 확인했고요. 음. 자, 지금 보면은 최소 일, 최대 백오십삼 해서 뭐 여기 이제 스타트 누르면 요 재생하는 거 누르면 바로 뽑힐 거예요. 아, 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<laughs> 돌아가네요. <laughs> 자, 이 중에서 어, 예, 사십일 번. 그러면 사십일 번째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누군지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백오십삼 명의 그 해당하는 분들 중에 사십일 번째 댓글 달아주신 분 아이디랑 댓글 내용 알려줘.
사십일 번째로 댓글을 달아주신 분은 아이디가 핸솔리 사이이이고 어, 댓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엘리텍 익숙하다 생각했는데 예전에 보급형 소개해주셔서 구매했던 것도 엘리텍 거네요. 그림의 떡 티우 잘 보고 갑니다. 아, Alright, 알겠습니다. 그럼 사십일 번째 댓글을 찾아볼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사십일 번째로 달린 댓글은 at hansollee 사이사이 님이 남기신 거고 내용은
음, 됐어. 됐어, 됐어. 뭐 또 반복을 하고 그러니 얘가 요즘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. 뭐 아무튼 어, 요거 이제 텍스트로 바꿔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요 내용이 텍스트로 남거든요. 사십일 번째 뭐 at hensol리 요 사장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댓글 달아서 어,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hen솔리님은 <laughs> 저 주소랑 예, 보내주십시오. 아마 엘리텍 본사에서 바로 보낼 것 같습니다. 자, 뭐 잠깐이지만 짜릿한 추첨 시간 마치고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